일단 수술 비용을 500에서 600만 원으로 생각하셨고, 빛번짐 없이 야간 운전을 하실 수 있어야 하고 도면 작업을 편하게 하길 원하셨기 때문에 mix and match 방법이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했어요. 오른쪽은 1.0의 J4, 왼쪽은 1.0의 J2로 나왔고요. 한 달 후에는 더 좋아져서. 안녕하세요, 나성진 원장입니다. 백내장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이 바로 인공수정체 선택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조합은 합리적인 비용으로 최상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 실제 환자 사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면서 왜 이 조합이 좋은지, 어떤 분들에게 적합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70대 남자 환자분이 찾아오셨는데요. 현직 건축 설계사 일을 하고 계셨고요. 이분은 이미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공부를 해오셔서 인공수정체에 대해서 상당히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계셨어요. 환자분의 요구사항은 명확했고 사실 많았어요. 야간 운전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빛번짐이 있으면 안 되고요. 도면도 잘 봐야 된다고 하셨어요. 또 실손보험은 있지만 요즘 보험금 지급이 까다로워져서 비용도 신경이 쓰인다고 하셨고요. 결국 합리적인 비용으로 원거리, 근거리 모두 잘 보면서 빛번짐은 없어야 한다는 것이 핵심이었는데요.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게 눈 상태에 맞는 렌즈를 골라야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환자분의 눈 상태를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먼저 시력은 양안 모두 원시가 있어서 원거리, 근거리 모두 안경이 필요한 상태였고요. 나안 시력은 오른쪽이 0.4, 왼쪽이 0.3, 교정 시력은 오른쪽이 0.6, 왼쪽은 0.5였어요. 양안 모두 백내장이 꽤 진행된 상태였고요. 특히 왼쪽 눈이 더 심했어요. 각막 지형도 검사를 보니까 구면 수차는 정상이었고 나이에 비해 불규칙 난시도 적었어요. 난시는 오른쪽이 1.0, 왼쪽이 0.8 디옵터로 양안 모두 토릭 렌즈, 즉 난시교정 렌즈가 필요했죠. 주목할 만한 점은 동공 크기였는데요. 이 환자분의 동공 크기가 양안 모두 2.2mm로 평균인 2.8mm보다 작았어요. 동공 크기가 작으면 빛번짐이 적고 원거리, 근거리 시력도 좋아지는데요. 특히 POC나 BBT처럼 근거리를 보는 영역이 정해진 렌즈에서는 동공이 작을수록 근거리를 더 잘 볼 수 있죠. 다행히 망막은 모두 건강한 상태였고요. 환자분의 눈 상태와 요구하시는 조건들을 모두 고려해보면 일단 수술 비용을 500에서 600만 원으로 생각하셨고, 빛번짐 없이 야간 운전을 하실 수 있어야 하고 도면 작업을 편하게 하길 원하셨기 때문에 mix and match 방법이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했어요. Mix and match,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양안에 다른 인공수정체를 넣는 방식이죠. 주시안인 우안은 동공이 작은 편이고 구면 숫자도 정상이어서 POC의 근거리 효과를 최대로 볼 수 있는 조건이었어요. 또한 환자분이 유튜브에서 POC에 대해서 보고 오시고 관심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우안은 POC toric으로 결정했어요. POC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존슨앤존슨에서 출시한 연속 초점 렌즈이죠. 원거리 시력이 아주 좋고요. 빛번짐이 적다는 장점이 있어요.
다만 연속 초점 렌즈 특성상 근거리 시력이 회절형 렌즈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는데요. 일반적인 눈에서 근거리 시력은 J4 정도 생각하시면 되죠. 비주시안인 좌안에는 회절형 렌즈를 추천해 드렸는데요. 클라레온 팬옵틱스와 인텐시티가 가장 좋다고 설명드렸고요. 비용을 고려해서 최종적으로 인텐시티 토릭을 선택하셨어요.
인텐시티는 어떤 렌즈예요?
인텐시티 렌즈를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비교적 최근에 나온 회절형 다초점 렌즈예요. 저는 최근 클라레온 팬옵틱스 다음으로 인텐시티 렌즈를 많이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근거리 시력이 J1, J2로 매우 우수하고요. 기존 회절형 렌즈들의 단점인 빛번짐을 상당히 개선했어요. 또한 가격 면에서도 합리적이어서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렌즈라 할 수 있죠. 인텐시티 렌즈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환자분이 처음에는 백내장이 더 심한 왼쪽 눈만 수술하기로 하셨어요. 오른쪽은 왼쪽 눈 수술 결과를 보고 결정하시겠다고 하셨죠. 그런데 왼쪽 눈 수술하고 다음날 시력이 엄청 좋아진 거예요. 1.0에 J2, 멀리 있는 것도 잘 보이고 가까운 것도 아주 선명하게 보인다고 하셨어요. 환자분이 너무 좋아하시면서 오른쪽 눈도 얼른 하시자고 하셨고요. 오른쪽 눈까지 수술하고 나서 양쪽 눈을 다 검사해 보니까 오른쪽은 1.0에 J4, 왼쪽은 1.0에 J2로 나왔고요. 한 달 후에는 더 좋아져서 오른쪽은 1.2에 J4, 왼쪽은 1.2에 J2까지 올라왔어요. 야간 운전 시 빛번짐도 거의 없고요. 도면을 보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다고 하셨어요. 환자분 눈이 정말 많이 좋아지셔서 저도 많이 기뻤어요.
그러면 이 조합이 모든 환자분들한테 다 적합한 건가요?
그건 아니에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퓨어씨나 BBT 같은 연속초점 렌즈는 각막의 모양, 망막의 상태, 동공의 크기에 따라 효과가 크게 달라지죠. 이런 연속초점 렌즈는 회절형에 비해서 근거리 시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환자분처럼 각막과 망막 상태가 좋고 동공도 작은 경우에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분은 이런 조건들이 모두 충족되어서 건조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1.2의 J4라는 POC로 얻을 수 있는 최대치의 결과를 얻으신 거죠. 만약 동공이 크거나 각막이 불규칙하거나 구면수차가 비정상적이거나 이런 경우에는 다른 종류의 렌즈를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따라서 수술 전 정밀 검사를 통해서 눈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오늘은 합리적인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새로운 mix and match 조합 퓨어씨와 인텐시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소개해드린 환자분과 비슷한 니즈를 가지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렌즈를 선택하는 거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다음번에는 인텐시티 렌즈에 대한 소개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